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 세상의 모든 콘텐츠를 리뷰한다, 콘뷰. 안녕, 나는 재은이야.
안녕, 나는 선이야.
오늘은 나미브 1화부터 6화까지를 보고 리뷰를 해볼 거야. 재밌게 들어줘.
콘뷰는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어. 들을 때 조심해서 들어줘. 그럼 우리 30초 줄거리 소개부터 빠르게 가볼까?
자신이 만든 엔터테인먼트에서 쫓겨난 강수연 대표와 그녀의 퇴직금으로 받은 연습생 유진우. 이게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유진우는 오디션에 참가하게 되는데 과연 우승을 차지하고 스타가 될 수 있을까?
자, 그러면 첫 번째 키워드로 바로 가보자. 볼까 말까 한번 해볼 건데, 재은이는 나미브 어떻게 봤어?
나는 킬링타임용으로 재밌게 봤어. 그 예전에 유명했던 프로듀스 101 있잖아.
어, 맞아.
그것도 생각이 났고 보면서 아이돌로 성공하려면 아 진짜 힘들겠다 싶더라고.
음,
근데 아쉬웠던 부분은 스타를 만드는 과정이 더 자세히 나왔으면 어떨까 싶었어. 이 주인공 강수연 대표의 개인적인 부분은 서사가 많이 있었다고 느껴졌는데 제작자의 입장에 더 들어갔으면 난 더 재밌었을 것 같아.
음.
그게 난 궁금했거든.
어, 맞아. 약간 이 아이돌을 양성하는 과정이 살짝 얼렁뚱땅 넘어가는 건 있긴 했어.
그니까.
그래도 전반적으로 재밌게 본 거네.
맞아.
어, 나도 재밌게 봤거든? 이게 한 줄 평을 하자면 맛있게 만들어진 비빔밥 같은 <laughs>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
음,
왜냐면은 선택받지 못한 연습생의 비애라든지 뭐 사내 정치라든지 사법체계의 허점이라든지 학교 폭력이라든지 장애우의 진로 고민 같이 되게 다양한 서사들을 담고 있잖아. 근데 이게 고현정이나 이승준, 인교진, 윤상현 같은 실력 있는 배우들의 연기력을 바탕으로 굉장히 탈없이 잘 섞여져 있더라고. 전반적으로 개연성이나 연기력, 전체적인 이야기들의 줄기가 매끄럽게 이어져 있다 보니까 나는 보는 내내 꽤나 즐겁게 봤어.
나도 재밌게 봤던 것 같아.
그럼 다음 키워드로 넘어가 보자. 인물 분석부터 한번 해볼 건데 재현이는 어떤 인물을 선정해봤어?
나는 유진우 역을 맡은 려운을 선택했는데, 려운 이 배우가 주인공으로 나온 드라마를 이번에 처음 봤거든?
음,
근데 캐릭터를 되게 잘 살린 것 같아.
맞아.
그 원래 아이돌이었다가 배우로 전향한 줄 알고 찾아봤는데, 처음부터 배우로 데뷔했다고 해서 되게 놀랐어.
오, 근데 그런 거 치곤 노래를 너무 잘하던데? 어,
그러니까 그 전작에서도 직접 노래를 불렀다고 하더라고.
어, 어,
목소리가 좀 타고난 것 같아. 이 려운 배우는 1998년생으로 2017년 SBS 드라마 사랑의 온도로 데뷔했다고 해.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 2023년 반짝이는 워터멜론을 통해서 대중적으로 인기를 얻게 됐는데 이 드라마 내용에서도 음악적 재능을 타고난 하은결 역을 연기했다고 해.
오,
그 전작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만큼 이번에 역할도 비슷한 역할이잖아.
맞아.
그래가지고 잘 살린 것 같아.
뭐 여러모로 음악이랑 좀 관련이 깊으시네.
맞아.
나 같은 경우에는 강수연을 연기한 고현정을 선택했어. 아니, 내가 옛날에 드라마 선덕여왕 알아?
알지, 봤어.
봤네? 선덕여왕 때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가 2009년인가 그랬거든? 2009년, 10년? 15년이 넘게 지났는데 나이를 안 드시는 것 같더라고. 아니, 오히려 더 젊어지셨어.
그러니까.
진짜 중간중간에 뭐 착장이나 외모가 굉장히 아리따우셔가지고 <laughs> 이게 보다가 이게 선덕여왕 미실 때 처음 봤다는 게 생각나니까 자꾸 깜짝깜짝 놀라게 되더라고. 나도 필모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 사실상 대한민국 원로 배우라고 해도 되지 않나.
음,
1971년생이시거든? 올해 54살이신데 전혀 그렇게 안 보이시고 나는 한 30대 초반인 줄 알았어, 진짜.
진짜 동안이다. 음.
연예계 데뷔는 1989년 미스코리아 선우로 발탁된 게 시작이야. 내가 1996년생이거든?
내가 태어나기 전이네.
훨씬 전이지.
어.
그리고 직후 1990년에 KBS 드라마 중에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라는 작품에서 비중 있는 조연을 맡은 걸 시작으로 너가 알려나 모르겠어? 여명의 눈동자,
모르겠어. <laughs>
두려움 없는 사랑, 모래시계 들어봤어?
아니.
진짜 이게 굵직굵직한 작품들이거든. 시청률이 4, 50%가 넘었어, 그때 당시에.
음.
그런 대형 작품들에 잇따라 출연하면서 최고 인기 여배우가 됐어. 그러다가 잠시 결혼과 이혼을 거치면서 공백기가 있긴 했는데 2005년부터 다시 활동을 시작해서 여우야 뭐하니, 히트, 그리고 뭐 선덕여왕, 대물, 여왕의 교실, 리턴, 마스크걸 등등등 굉장히 활발히 활동하고 계셔.
음.
그럼 재은이가 봤을 때 그 려운이 연기를 한 것 중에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행동이나 뭐 씬이 있을까?
나는 그 스타라이즈 오디션을 보고 나서 어땠냐 이렇게 물었을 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한 게 기억에 되게 남았어.
음,
뭔가 나도 보면 잘하고 싶고 막 간절하고 이럴수록 좀 더 아쉬움이 남았던 것 같거든.
맞아.
그래서 그만큼 이 유진우 여운 배우도 꼭 오디션에 합격하고 싶었던 것 같아.
음,
원래는 뭐 그럭저럭 방출되지 않을 정도로만 대충 노래하다가 이 다시 꿈을 찾게 된 모습이 잘 보여서 좋았던 것 같아.
음. 나 같은 경우에는 청각에 문제가 있는 아들 진우를 위해서 공장을 인수하려고 고군분투하는 이 수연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 본인의 실수로 아들이 그렇게 된 거잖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죄책감을 느끼고 아끼는 모습이 기억에 많이 남는데 뭐 아들이 인수하게 될 공장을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설비들을 엄청나게 설치한 장면이나 아들이랑 대화 시작할 때 시그널로 볼을 툭툭 치고 끝날 때는 이렇게 얼굴을 쓸어내리잖아.
음, 음,
그렇게 모션을 정해둔 것도 인상이 깊었어.
맞아. 너무 슬펐어, 그거 보면서. 그 려운 배우가 합숙 오디션에서 뛰쳐나와서 진우를 구하러 갔잖아.
아, 맞아. 아, 맞아.
그것도 되게 인상이 깊었어.
난 되게 답답했는데.
어, 진짜?
아니, 경찰을 부르지 그러면은 <laughs> 왜 자기가 뛰어나가? 막 싶더라고.
그 무단 이탈하면은 탈락할 수가 있잖아.
맞아.
사실 그게 좀 답답했을 수도 있는데 뭔가 그 의리, 그게 멋져 보이더라고.
음, 맞아. 나는 또 그런 거 보면서 아니 뭐 연습생 생활을 대충 했다 그러는데 아, 그 와중에 헬스는 진짜 열심히 했나 보다.
음,
어우, 덩치도 엄청 크고 싸움도 엄청 잘하는 거 보니까 대충의 기준이 다 다르구나 싶기도 하고.
갑자기. 거기에 좀 집중을 했나 봐.
드라마를 보는데 자꾸 현실성을 따지면 안 되는데 말이야. 그럼 이제 세 번째 키워드로 한번 가볼까?
좋아.
이 작중에서 려운이 연기한 이 유진우가 자해를 하는 내용이 굉장히 비중 있게 다뤄지잖아.
맞아.
그렇다 보니까 이 자해에 대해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그래서 이 자해의 정의를 한번 조사를 해와봤어.
음.
자해는 이 사전적 정의 그대로는 자기 자신에게 고의적으로 상처를 입히거나 해롭게 하는 행위를 말해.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으로 작게는 자기의 머리카락을 뽑는 것부터 작중에 유진우가 그런 것처럼 피가 나도록 팔을 긁거나 칼로 그어버리는 행동들도 모두 자해의 범위에 들어가거든. 근데 생각해 볼 만한 건 이게 스트레스 회피의 목적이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랑은 구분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
아, 그렇구나. 나는 이 폭식을 찾아봤거든?
음.
폭식은 음식을 지나치게 많이 먹거나 아니면 가리지 않고 아무거나 먹는 걸 말한다고 해. 이것도 보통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고, 심한 경우에는 폭식을 하고 나서 구토를 하기도 한다고 해.
음. 약간 먹토 그런 느낌이구나.
맞아.
아, 이게 결국에는 대단히 안 좋은 부정적인 습관 같은 거잖아. 뭐 다른 얘기긴 한데 너는 혹시 너가 가지고 있는 안 좋은 습관 같은 게 있니?
음. 나는 이 폭식이랑 반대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굶어.
어, 약간 그런 것 같아.
이 몸무게 때문에 그 약간 강박이 있어서 다이어트 하려고 굶을 때도 있긴 한데, 아, 뭔가 힘들 때는 그냥 식욕이 없기도 하고, 뭐를 먹지를 못하게 되는 것 같아.
아, 어, 맞아. 근데 의외로 약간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으면 실제로 입맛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
아, 그치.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네.
맞아, 맞아.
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생각을 해보니까 굳이 꼽자면 어색한 분위기나 뭐 어색한 상황에서는 손이나 팔을 좀 가만 못 두는 것 같아.
지금 혹시?
아, <laughs> 괜히 뭐 이렇게 손을 막 이렇게 만지작 한다던가 눈앞에 있는 물건들을 막 일부러 건드린다든지 뭐 팔을 이렇게 쓸어내린다든지 몸을 이리저리 흔들기도 하고 뭐 그런 습관들도 있고 또 괜히 어색하면은 뭐 이런저런 말을 꺼내다 보니까 말실수를 하기도 하고 <laughs> 약간 그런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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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 것들이 있어.
그럴 수 있지.
맞아.
음,
마찬가지로 생각을 해볼 만한 게 이 나미브가 결국에는 스타가 되는 이야기잖아.
맞아.
음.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어. 실제로 스타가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다 보면 노력형 천재랑 이 타고난 천재가 많이 갈리는 것 같더라고.
음.
그런 지점에 대해서 생각해 볼 만한 게 있을까?
나는 재능, 특히 이 예체능 쪽이 재능을 타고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음,
내가 느끼기에는 뭔가 타고난 천재성이 있으면 조금만 노력해도 남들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는 것 같거든?
음, 어, 맞아.
그치. 그래서 한계를 느껴서 또 포기하는 친구들도 많고. 근데 뭔가 꾸준함, 성실함, 난 이것도 재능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런 면에서 이 노력형 천재도 진짜 대단하다고 느껴져.
음, 어허. 근데 나는 이런 천재들, 이 두 천재의 차이를 사실 멀리 갈 필요도 없고, 우리 막 학창 시절에 공부할 때 되게 많이 느껴지지 않니?
그치.
그러니까 몇 날을 새서 되게 열심히 공부한 나보다 쉬엄쉬엄 뭐 게임도 하고 이리저리 놀러 다니던 친구가 전교 1등을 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어우, 기분이 굉장히 묘해.
어, 한 번 보면 다 외우고.
어. 근데 나는 고등학교만 지나가면 그런 거를 많이 안 느낄 줄 알았는데 대학 가면 더 하더라고. 난 전공이 영어였잖아.
어.
근데 미국에서 학교 나온 친구들이 있어. 근데 그런 친구들은 그냥 바로 A뿔을 다 받아가.
아.
그리고 우리 대학이 이제 졸업을 하려면은 제2외국어 같은 것들 수업을 수강해서 일정 성적을 따야 되는데 심지어 그 미국에서 학교 나온 친구들은 거기에서 있던 교과 과정에서는 스페인어나 프랑스어 같은 외국어들도 오랫동안 해야 되니까 승부가 안 되더라고.
음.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럴 땐 뭐 허탈하고 묘하고 그런 기분이 많이 느껴지는데 너가 얘기했던 것처럼 공부 같은 데서도 그런데 스포츠, 예술 같은 분야에서는 얼마나 더 그러겠어.
그치.
아, 이게 쉽지가 않는 것 같아.
맞아. 오빠는 노력형 천재야?
어, 난 노력을 안 하는데. <laughs> 또 생각을 해보면 이 작품에서 스타가 된다는 것의 의미나 무게에 대해서도 방점을 많이 두는 것 같더라고.
응, 응.
그런 지점에 대해서는 또 생각해 볼 만한 게 없을까?
뭔가 스타가 된다. 이게 그냥 말 그대로 대중한테 다 잘 알려진다는 것 같거든?
음,
그래서 그만큼 책임질 것도 많은 것 같고, 내가 만약 스타가 되면 나는 진짜 행동 하나하나 다 신경 쓸 것 같아.
음,
또 요즘에는 덜해졌지만 옛날에는 특히 연예인이 사생활이 거의 없었잖아.
음,
막 연애하면 욕먹고.
맞아.
그렇게 대중의 사랑을 받는 대신에 개인의 행복을 누리는 게 조금 스타는 어려운 것 같아. 그래서 또 연예인 중에 우울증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음, 맞아. 근데 나는 생각이 든 게 스타가 되고 나서 그런 고생하는 것들도 되게 무서운 일인데 스타가 되는 과정도 굉장히 무서운 일인 것 같아.
응. 아,
왜냐면은 연예인도 그렇고 아나운서가 되는 길도 그렇고 준비를 하다 보면 웬만한 주변 사람들이 자기보다 훨씬 더 뛰어나 보여서 굉장히 주눅들 때도 있고, 생각보다 결과가 안 나와서 절망스러울 때도 있잖아.
맞아. 음, 음,
근데 나는 솔직히 지금 정말 감사하게도 아나운서 일을 하고 있지만 그 전에 제일 무서웠던 게 이것만 바라보고 계속 준비하다가 실패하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어, 맞아.
아, 다른 길이 없다.
정말 이것만 바라보고 가다가 실패하면 정말 그 다음엔 어떤 일을 해야 되나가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럼 진짜 암울하거든.
음.
본인이 준비하는 것만 바라보다 보면 다른 일은 못 하게 될 것 같은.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나. 그런 막막한 무서움 같은 게 생겨서 더 힘들어지는 게 있는 것 같아.
아, 나도 뭔지 알 것 같아.
그지, 그지.
오,
그래서 작중에 하나가 어릴 때부터 스타가 되는 것만 바라본 인물이잖아. 그러면서 이제 대화를 나누다가 아, 내가 이번에 오디션 안 되면 나는 죽어버릴 테니 나 대신 부고 문자나 날려줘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맞아, 기억나.
어, 아, 그런 극단적인 발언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
음,
왜냐면은 하나는 진짜 어린 시절부터, 적어도 우리는 이제 성인 때부터 이렇게 한 거지만 걔는 어린 시절부터 인생을 갈았으니까 또 얼마나 무섭겠어.
그치. 나도 공감이 되는 것 같아.
그지.
음,
결국에는 우리가 아나운서를 하고 있거나 아나운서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스타 아나운서에 대해서도 <laughs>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스타 아나운서가 되기 위한 조건 뭐 이런 것들은 뭐가 있을까?
음. 스타 아나운서, 스타 아나운서가 되려면 우선 매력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매력.
어. 아이돌도 보면은 춤, 노래 잘한다고 이 탑 아이돌이 되는 건 아니잖아.
음,
그렇게 아나운서도 보면 다들 말 너무 잘하고, 너무 외모도 훌륭하고.
맞아, 맞아.
근데 그중에서 또 스타 아나운서가 되려면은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음,
대표적으로 이 전현무 아나운서가 있지.
맞아.
이제는 뭔가 아나운서라기보다도 방송인에 더 가까울 정도로 뭔가 그런 솔직하고 친근하고 옆집 <laughs> 아저씨처럼 <laughs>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을 끌어당긴 게 아닐까 싶어.
음. 근데 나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게 그런 화제성, 매력 당연히 필요한데 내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맥락을 파악하는 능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응, 응. 오,
왜냐면 결국에는 방송을 진행을 하는 사람이잖아.
맞아.
방송 콘텐츠의 전체 흐름을 훌륭하게 읽으면서 기본적인 진행부터 돌발 변수 대처까지 모두 해낼 수 있어야 하는 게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사실 내가 생각했을 때는 방송이라는 건 혼자 만드는 게 아닌 것 같거든.
음.
제작 환경이나 부서 간의 알력 다툼, 헤게모니 차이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잖아. 거기서 나오는 사람들의 입장 차이를 고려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대외 관계 관리 능력도 필수라고 생각을 해.
어, 다 잘해야 되네.
어, 맞아.
<laughs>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방송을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되게 다양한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맞물리잖아.
음, 음,
거기서 서로 기분 상하지 않게 중간중간에서 일을 잘 대처를 해야 이 방송 내외적으로 신뢰도를 쌓아가면서 오래오래 방송을 할 수 있지 않나.
음.
약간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
아, 그 방송에서 보이는 것만이 다가 아니다.
아마 그런 것 같아. 아, 이게 생각보다 뭔가 맞물려 있는 게 많은 것 같더라고.
아, 맞아.
자, 그럼 이제 드르륵 탁 한번 가볼까?
좋아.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을 하나 꼽아보자.
나는 자해를 유진우가 해가지고 손목에 이렇게 보면 상처가 많이 있었잖아.
음,
그 상처를 보고 강수연 대표가 스카프를 손목에 묶어줬던 게 좀 기억에 남았어.
음,
그 제작자로서 이 연습생 유진우한테 약점을 드러내지 말라 뭐 이런 의미보다도 엄마의 느낌으로 진짜 이런 상처를 갖고 있는 걸 안타까워한다 이렇게 느껴졌거든.
음, 맞아.
처음에는 그 강수연 대표가 이 유진우를 키워서 다른 회사에 팔고 돈을 벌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뭔가 단순 제작자와 아이돌 연습생 이게 아니라 진짜 둘이 한 가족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
맞아. 그러니까 나중에 수연이 잘리게 된 계기를 만든 그 영상을 찍은 것도 사실 유진우였는데, 그래도 제가 데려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막 데려가잖아.
음, 맞아.
약간 그렇게 빌드업을 잘 해놓은 것 같아.
빌드.
나 같은 경우에는 유진우의 서사도 좋았는데 심진우의 서사도 좋았거든.
음, 음.
이 심진우가 지영이한테 줄 헤어밴드를 만드는 장면도 좋더라고 나는.
아, 기억나.
공장을 그렇게 싫어하던 심진우가 호감 가진 친구를 위해서 헤어밴드를 만들려고 직접 몇 시간 동안 디자인하고 그렇게 싫어하던 공장 사장하고 연락하면서 실제 제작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장면을 보고 이 엄마의 진심에 조금 더 다가가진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생겨서 좋았어.
찐사네.
맞아.
지금까지 나미브 1화에서 6화까지 리뷰해봤어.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게.
콤바.
콤바!